그냥 보고 듣는 것에 집착하지 마라. 그러니까 단순하게 우리가 눈으로 보는 것, 그 다음에 귀로 들리는 것, 여기에만 그냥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보고 듣는 것에는 반드시 뭔가가 코드가 들어있거나 어떤 메시지나 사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캐치할 줄 알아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마천은 자기가 젊은 날에 입사해가지고 한참 일할 때 친구하고 관계도 끊고 일에만 접착하다 보니까 자기가 억울하게 궁형을 당하게 됐을 때 자기 자신의 생을 되돌아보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대분망천. 대야를 이고 하늘을 올려다보면 하늘이 안 보이죠. 대야 밑바닥밖에 안 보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장자에 보면은 정저지화 우물 안에 개구리, 그죠? 감정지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우물 안에 개구리고, 중국에는 용관규천이라고 하는 또 재미난 얘기도 있습니다. 그게 뭐냐 그러면 대롱으로 <laughs> 하늘을 쳐다본다, 그런 얘기예요. 빨대 구멍으로 하늘을 쳐다봐봐야 하늘 크기가 빨대 구멍 크기밖에 안 되잖아요. 그죠? 이걸 용관규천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용추지지. 송곳으로 땅 넓이를 헤아리려 한다. 송곳을 꽂아봐야 뭐 점밖에 하나 안 찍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다 우물 안에 개구리와 같은 좁은 식견과 좁은 사고방식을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려고 하거나 세상을 저울질하려고 하는 그런 속 좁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사마천은 대분망천이라고 하는 아주 멋들어진 사자성어로 표현을 했어요. 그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나 눈에 보이는 것들을 전부 다 꼼꼼하게 따져가지고 너는 왜 그런 단어를 썼냐, 왜 그런 말을 하냐, 이렇게 따지란 얘기가 아닙니다. 그 하나의 메시지를 여러분들이 바로 캐치하려면은 그 상황에 있어서의 상황, 어떤 분위기였으며 어떤 대화가 오고 갔으며 나는 저 사람에게 어떻게 얘기했는가라고 하는 분위기라는 게 있죠. 그죠? 그 분위기 파악이 잘 돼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예. 뭐 우리가 모임이나 이런 데 가면은 분위기 파악 못하는 사람들 종종 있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영광에 와가지고 한 1년 동안 저녁 자리에 많이 불려갔습니다.
왜 그러냐 그러면 대학 교수로서 영광에서는 여기 원불교 대학 교수인데 비신도 교수이기도 하고 교수가 드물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 저 사람들 다 술자리에 불러가지고 술 마시고 이렇게 하는데 보니까 재미난 현상이 하나 발견이 됐어요. 그죠? 누구 편을 꼭 들어야 되더라고요. <laughs> 밥 먹는데 보니까. 그래서 그 이후로 술자리를 끊었는데, 그리고 저의 솔직한 견해를 얘기하거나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자꾸 싸워. <laughs> 말씨름하고 싸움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주정 부리는 사람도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제가 깨달은 게 뭐냐 그러면, 저도 술을 좋아하니까 술을 먹을 때 실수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래서 술 먹고 실수한 다음에 꼭 아이고 내가 그날 술 취해서 뭐 추태를 부렸네 뭐 이런 얘기 막 한다고. 또 우리나라 법도 보면은 술 취해가지고 무슨 뭐 성추행하거나 뭐 이런 나쁜 짓을 저지르면은 아이고 술 때문에 그랬다고 또 봐준다고. 근데 저는 절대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술은 그 사람의 본색을 드러내는데 가장 좋은 <laughs> 음식입니다. 그 사람의 본색이에요. 술 먹고 그렇게 행동하고 그렇게 술 취행하거나 또는 술 주정하는 사람들은 그 사람의 본색이 그런 겁니다. 술이 그걸 드러내주는 겁니다. 술 때문에 실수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술 좋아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조심하십시오. 예. 그렇게 해가지고 상대편한테 실수하는 건 뭐냐 그러면 그게 내 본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겁나요. 그죠? 그러니까 세상사 만물들이 다 상대성이기 때문에 항상 리더급에 있는 분들은 언행에 조심하셔야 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보고 듣는 것에 집착하지 마라. 장자는 비어있는 마음, 허심이야말로 정말 필요한 처세의 기본이라고 말한다. 내가 눈으로 보고 귀로 들었다고 맹신하지 마라. 본 것과 들은 것의 이면을 꿰뚫는 통찰력을 여러분들이 기르셔야 됩니다. 노르웨이 탐험가인 엘링 카게라고 하는 사람이 생각만큼 어렵지 않다라는 유명한 책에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람은 늙고 나이 들어서 새로운 도전에 대한 꿈을 중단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도전에 대한 꿈을 접을 때 늙는다. 참 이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참 멋있는 얘기 많이 해요. 그죠? 만약 꿈이 없다면 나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시들어 버릴 것이다. 나이가 들어서 새로운 도전에 대한 꿈을 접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도전에 대한 꿈을 접으면은 늙는다라는 그런 이야기죠. 그죠? 참.